안녕하십니까. 항상 새롭고 특별한 방법으로 행복을 전달하는 시골까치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특별한 영상은 당뇨가 걱정이시거나 당뇨병 때문에 고생하시는 모든 분들이 영상과 같이 연삼이라 불리는 바디나물과 뚱딴지 같은 돼지감자를 이용해서 설탕 대신 감초를 약간 넣고 당뇨식혜를 특별한 방법으로 한번 소개하고자 합니다. 연삼을 바디나물이라고도 하는데요. 당뇨병 치료에는 아주 신약이라고 할 만큼 잘 알려진 약초입니다. 항암 성분도 다량 함유되어 있고 기관지 염증을 다스리는 데는 아주 최고입니다. 그래가지고 가래, 천식, 고혈압, 마른기침 정말 좋은 약초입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되는 또 하나의 약재는 돼지감자인데요. 뚱딴지라고도 불리는 이 돼지감자에는 췌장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고 혈액을 낮춰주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몸속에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않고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장에 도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도 막아주고 변비 예방과 피부 건강, 뭐 다이어트, 면역력 강화, 골다공증 너무나 좋은 효과가 많은 약초라고 하면 약초할 수, 약초라고 할 수도 있고 음식으로 먹으면 너무도 좋은 돼지감자입니다. 이렇게 좋은 연삼과 돼지감자 그리고 배, 감초를 이용해서 당뇨 식혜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먼저 연삼과 돼지감자, 배와 감초를 깨끗이 세척하고 썰어가지고 준비를 해줍니다. 썰어서 준비된 연삼 생것 칠백 그램 정도, 돼지감자도 칠백 그램 정도, 배 한 개 반, 감초 한 열 조각 정도를 한 시간 이상 내용물이 흐물흐물 할 때까지 푹 삶아주고 식혀서 걸러준 다음에 엿기름을 배보자기에 담아가지고 조물조물 해준 다음에 보온 밥솥에 열 시간 정도 숙성해주면 됩니다. 연삼과 돼지감자, 배를 잘 으깨어 가지고 체에 걸러 가지고 끓여줄 준비를 해줍니다. 엿기름은 지금과 같이 조물조물 해준 다음에 밥솥에 그대로 통째로 넣어가지고 같이 열 시간 이상 숙성시켜 줄 겁니다.
자, 밥솥에다가 밥도 이렇게 넣어줍니다. 열 시간 정도 지나면은 밥알이 동동 뜨는데 만져봐가지고 잘 부서지면은 잘 삭, 삭힌 겁니다. 이렇게 삭히면은 됩니다. 밥풀이 동동 뜬 것이 아주 잘 삭혀졌습니다. 자, 이렇게 잘 삭혀진 식혜를 두 곳으로 옮겨 담아 가지고 다시 한번 팔팔 끓여 가지고 식히게 되면은 식혜가 완성됩니다. 당뇨에 좋은 식혜를 만들다 보니까 저는 설탕 대신 조청을 한 세 스푼 정도 이렇게 넣고 있는데요. 조금 더 달게 드실 분들은 조청의 양을 조금 더 늘려주시면 되고, 그것도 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넣어도 먹는 데는 아주 맛이 괜찮습니다. 한번 컵에 담아 가지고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삼과 돼지감자, 감초와 배가 서로 잘 어우러져 가지고 당뇨에 너무도 좋은 맛있는 식혜가 만들어졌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당뇨 식혜를 한번 만들어서 드셔가지고 모든 분들이 구구팔팔하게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